가장 첫 번째 이슈인 창원시 대 NC 다이노스. 팬들은 울고 있다. 자, 이 주제로 첫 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NC 다이노스가 창원시에 21가지 요청을 좀 했다고 해요. 단순한 이 불만 제기가 아니라 그동안에 좀 어려움을 겪었었던 부분들을 또 이제 당시에 또 약속을 좀 지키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좀 보냈는데 이 NC의 좀 간절한 요구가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최근에 이진만 대표이사가 연고를 옮길 수도 있다라고까지 얘기를 했고 이러한 요청을 좀 창원시에 전달을 했는데 과연 이 요청이 들어질지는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 구체적으로는 어떠한 요구였냐면 이 외야 좌석 2,000석 증설, 그리고 팀스토어 확장, 전광판 추가 설치, 그리고 훈련장 확보, 대중교통 노선 확대, 주차장 추가 확보까지 뭐 다양한 요구가 좀 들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야구단이라는 시스템이 제대로 돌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기반을 좀 마련해달라는 그런 목소리를 전달을 했는데, 자, 이 330억 창원시의 구단 사용료까지 이미 완납을 한 NC 다이노스거든요. 이러한 요구들이 이제 들어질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이게 사실 이미 좀 다 요구하기 전에 좀 들어줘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 좀 들거든요.
<laughs> 저도 뭐 같은 생각인데 이게 지금 뭔가 21가지 요구를 막 거창하게 한 것처럼 지금 나오지만 10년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사실.
아,
아,
그렇잖아요.
10년째.
예.
그렇죠.
지금 제가 알기로 마산구장으로 도착하는 노선 버스가 하나인가 둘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운전해서 가지 않는 이상 아니면 택시를 타야 된다는 얘기고 택시비 갈수록 오르잖아요.
예.
네.
기왕이면 대중교통 이용하고 싶을 텐데 그러면 그거 하다가 또 좀 그런 불편함도 있고 KTX는 뭐 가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고 너무 빨리 이제 막차가 끊기니까 그런 소소한, 이걸 소소하다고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 야구와 무관한 부분이지만 또 야구와 굉장히 큰 연관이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네. 예. 끊어지니까. 예. 네.
네.
이런 것들을 예전부터 이거 KBO도 같이 가서 좀 늘려달라. 그럼 이거를 결국 시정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시정과 도정으로 가야 되는 건데 계속 안 되고 있는 상태에서 차곡차곡 쌓아놓고 있다 이번에 이제 빵 터진 거죠. 그러면 뭐 혹자는 그렇게 얘기해, 뭐 이렇게까지 해라고 얘기하지만 당사자 아니면 모르거든요, 사실.
아, 그럼요.
음.
그렇잖아요.
네.
아, 참 이게.
그러니까 이번에 결국에는 이제 재개장하기 전에 <clears throat> 바로 옆에, 바로 NC파크 옆에 보면은 마산구장이 원래 있잖아요. 근데
네.
그렇죠.
거기서 경기를 하면 됐을 텐데 그 구장도 잘 갖춰지지가 않기 때문에 또 멀리 울산까지 간 거로 알고 있는데요. 이게 참 여기 보니까 훈련장을 <laughs> 좀 정확하게 좀 마련해 달라고 얘기한 것도 이것도 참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게 참 왜 그동안에 이런 훈련장도 없이 그러면 어떻게 퓨처스 선수들은 또 훈련을 했을 거고 이런 좀 생각 좀 들게 됐고 기자님들은 그런 게 있죠. 그 창원 경기 이제 취재하시면은 당일날 못 올라오니까 좀 꺼리는 것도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들어요.
네. 그쵸. 다 KTX 막차가 9시 36분인가 32분이에요.
네, 네, 네.
네.
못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경기를 포기하지 않는 이상.
그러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매체도 많이 못 내려가서 어떻게 보면 창원시와 NC 다이노스를 또 홍보할 수 있는 게 매체인데 그런 부분도 결국에
네. 네.
그렇죠.
내려가기 꺼려하는 상황까지 좀 오게 되는.
저는 저 혼자 있었던 적도 많습니다.
예.
내려가셨는데 기자님들이 안
네.
<laughs> 네.
오셔가지고.
감독이니까 독대하고 막. <laughs>
그럴 수도 좀 있겠네요. 근데 지금 이러한 요구들이 좀 무리한 요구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가장 뭐 여러 가지 이 21가지 중에서 다 필요한 부분이겠죠. 이제 구단 입장에서 필요한 부분인데 저는 여기서 제일 먼저 개선돼야 될 게 교통 노선이에요.
네.
네.
아니, 우리 프랜차이즈 팬들이 경기를 보러 가는데 그 경기를 보러 가는 교통수단이 문제가 된다. 그것도 10년 동안 요청을 하고 있는데 안 된다.
네.
네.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뭐 여기 주차장도 좀 넓혀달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내 차를 몰고 가든지 아니면 택시를 타든지, 아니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사실은 여러 가지 면에서도 좋잖아요.
네.
가장 유리하죠, 그게.
예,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게 지금 안 되고 있다는 거는, 이거는 팬분들은 곧 그쪽 창원, 마산, 진해 그분 시민들이시란 말이에요.
네.
네.
그분들의 불편을 크게 초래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다는 면에서는 저는 그게 제일 좀 제 개인적으로는 시급하게 느껴집니다. 예.
네.
어지명 팀장이 댓글 남긴 게 참고로 어제 이제 창원이 9시 29분에 경기가 끝났기 때문에
네. 네.
아,
어제 경기를 기준으로 하면은 7분 만에 창원역으로 가서 기차를 타야 서울로 올 수 있는 조건이라는 거죠.
음,
네.
네.
그러네.
마산역, 이제 창원
그렇죠, 예.
예,
중앙역이 있고 또 이렇게 여러
예.
맞아요.
네.
창원을 거쳐가는 여러 역이 있다 보니까 뭐 배정하는데 좀 애로사항이 있겠죠.
네.
네.
알겠는데 그럴 값이라도 좀 너무 좀 이게, 예.
네. 7분 만에. 10분이라고 해도 좀 빠듯한 시간이긴 하죠. 10분이라고 쳐줘도.
그럼 뭐 결국은 공간 이동을 하든지
네.
네.
축지법을 쓰든지,
<laughs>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야 되겠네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시내버스 차량 횟수 좀 늘려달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창원은 창원시 시민들이 많이 올 수밖에 없는 지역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당연히
그럼요.
그렇죠.
예.
대중교통이 많이 그렇게 노선이 많이 생겨야지만 올 수 있을 텐데 다 이게 자차로 올 수는 없으니까. 근데 그런 버스마저도 많이 없다는 거는 이거는 시에서 분명히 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든지 그러니까 크게 뭐 무리하지 않고도 신경 써서 하는 게 저희도 그렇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대중교통, 뭐 전철도 마찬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버스도 마찬가지고, 출퇴근 시간 이렇게 좀 이렇게 이동량이 많을 때 그때는 좀 늘려주잖아요.
네. 네.
증차를 시켜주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뭐 사람이 좀 한가한 시간 줄여주고, 이렇게 얼마든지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방안이 있어요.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렇다는 거는 그냥 뭐 막말로 해서 너는 짖어라, 난 몰라, 이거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야, 그니까요. 여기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무엇보다도 이 훈련장 확보 이것도 참 진짜 눈에 들어옵니다. 이게 참 바로 옆에 마산구장이 있는데 아, 뭐 상태가 그때 좋지 않다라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네.
조명 시설도 안 되고
네.
아,
그래서 야간 경기를 못 한다고 그랬는데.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산을 못 쓴 거거든요.
그렇죠.
네.
예.
마산구장이 NC파크가 생기고 1군이 넘어가면서 거기 관리가 사실상 안 돼서
네.
아,
사실상 방치.
전기도
방치구나.
네.
끊기고 퓨처스 경기하는데 이렇게 철막 무너져갖고 NC가 돈 들여서 다시 세우고 이랬거든요.
네.
네.
그런 관리가 뭐 전혀 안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조금 시체말로 시설이 좀 많이 망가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마산에서 하면 안 돼요.
네.
누가 물었을 때 가장 먼저 안 되는 곳이 거기였어요.
맞아요. 네.
아.
아,
네.
네, <laughs> 가장 먼저 안 되는 곳이.
예.
야간 게임이 안 돼버리니까 일단.
야간 게임이 안 되니까.
네.
예.
네.
참.
그러니까 이 요구한 21가지가 새로운 특혜가 아니라 이미 예전부터 약속을 했던 수준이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이미 약속을 했던 거를 그동안 이제 지키지 않았었는데 여러 이슈들이 좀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런 파동에 의해서 좀 결국에는 NC 쪽에서 그동안에 좀 답답함을 토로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맞아요.
그렇죠.
좀 드는데.
이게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NC가 이때다 싶어서
네. 네.
예, 갑자기 이런 게 아니죠.
갑자기 뭔가 이것들을 막 얘기하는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은 그게
예.
그게 아닙니다.
아니라 원래도 꾸준히 얘기하던 걸 그냥 <laughs> 얘기했을 뿐이다.
뿐인데,
네.
네, 네.
네, 이게 중요한 거예요. 네.
아, 참.
이게 약간 그 지자체들이 다른 구단들도 약간 마찬가지라고 제가 느낌이 드는 게, 뭐 모 구단 같은 경우는 이제 셔틀, 그 시내 셔틀버스를 운영을 하거든요.
네.
네, 네.
운영하는데 그거 좀 구단이 돈 좀 해갖고 좀 어떻게 해봐 이런 식의 요청이 많아요. 생각보다.
예.
그러면 그게 좀 넓게 보면 우리 지역에 대기업이 내려왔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기업은 이게 많으니까
네.
아, 그렇죠.
당신들이 돈 좀 쓰세요. 그러니까 이게 시비를 쓰기가 싫은 거지.
그렇죠.
아.
왜냐면 어쨌든 세금을 쓰는 거기 때문에 절차가 복잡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 뭐 결재도 나야 되고 뭐 시의회 허가도 받 이런 게 막 생기면 이런 과정을 시참말로 너무 극단적인 얘기지만 번거로우니까 사기업이 돈 쓰게 자꾸 만들고 싶은 것 같아요.
아, 네.
아니 근데 이제 아까 저희가 그 기사 보여드린 제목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구장 사용료에 대해서 이미 다 완납이 돼 있어요.
지불을 했어요.
그렇죠. 네.
330억입니다. 그러니까 공짜로 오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아까 당장 그 마산구장 얘기도 나왔습니다만은 이거 시소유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네.
근데 고치는 건 왜 구단이 돈을 내고 고치느냐.
아, 돈 다 냈는데 관리는 그러니까 시에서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내 주머니에 들어온 돈은 내 거. 거기에 생기는 돈은 난 몰라.
아. 아.
이거밖에 안 되는 거죠. 단순 논리입니다. 이거 진짜. 예.
맞아요. 아, 예, 그리고 최근에 또 이 이슈까지 좀 있었는데, 그 요청안 중에 가장 논란이 됐던 이 도시철도 신설 항목에 대해서 NC가 지금 선을 그었는데, 그 트램 건설 이야기 있잖아요.
음.
이 트램 건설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거는 NC가 요청한 게 아니라 창원시의 기존 계획이 있었는데 이게 그 사업비와 운영비가 많이 들어서 이게 취소 없어졌다고 해요.
네.
이 계획이 제가 알기로는. 근데 이걸 마치 NC가 요청한 것처럼 이렇게 지금 기사가 나와가지고 NC 쪽에서 좀 당황을 좀
네.
아, NC가 트램을 요청했다.
했다고 해요. 트램을 요청했다 이런 식으로.
막 맨시티처럼 경기장까지
네.
이게 이제 쪽 창원 쪽 지역지에서 나온
트램을 놔달라 이런 건가? <laughs> 네.
맞죠?
기사인데 그 제목만 딱 보면 NC가 1조를 써서 우리 야구장에 팬들이 올 수 있도록 트램을 깔아주세요 라고
네.
네.
요청을 한 것처럼 돼 있어요. 근데 내용은 그게 사실 제가 알기로 2010년도 그 전부터 나왔던 계획이거든요.
아하. 맞아요. 사업 계획이 이미 나왔다고.
사업 계획 자체는
창원에.
네.
한번 나와서, 그러니까 창원이 어떻게 보면 약간 이렇게 원해서 통합된 게 아니라 마창진이 강제로 통합된 개념이 좀 정치적인 통합이잖아요.
네.
그러면 세계에 없던 도시를 하나로 묶어놨더니 교통이 안 맞으니까 이거를 하나 묶어보자 라고 해서 정책으로 내놔서 공약으로 나오고 이렇게 해서 구상이 나왔던 건데, 이게 한번 통과가 됐다가 돈이 좀 이래서 홀드가 돼서 무산이 됐다가 다시 부활하는 게 트램이거든요.
네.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다 진행이 되고 지금 홀드 상태로 계속 가고 있는데 그걸 갑자기 NC가 야, 다시 해 이렇게 말한 것처럼 <laughs> 기사가 나오니까 NC는 시청물로 기겁을 한 거예요.
어.
이게 뭐냐 이게.
예.
아유.
전형적인 그런 걸 어용 언론이라고 얘기하죠. 예, 그냥 받아쓰고, 예, 그런 거죠.
네.
예. 여기 창원시의 트램 조기 구축을 압박한 것으로 알려져 논란이 일고 있다 이렇게 나왔는데, 예, 그래서 예전부터 이건 있었다는, 그리고 그 사업성이 안 돼서 시에서 좀 보류하고 있는 사업을 알고
음. 네. 네.
네.
있는데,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는 걸 봤을 때는 양쪽 모두 다 좀 언론 플레이를 또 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 양쪽 다 좀 창원시도 그렇고 NC도 어쨌든 이번 기회에 좀 많이 수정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건 뭐 당연히 있겠죠.
네.
이제 그동안 이제 쌓인 거를 다 이제 풀라는 것도 있고, 저도 이제 이런 마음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느 쪽 편을 들 생각은 없습니다.
네.
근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물론 저희도 이제 뭐 야구 관계자니까 야구 입장에서만 바라보면 일반 시민들의 의견도 물론 들어야 될 거예요.
예.
들어야 될 텐데, 저는 당장 뭐 버스 회사다 그러면은 그 시간에 거기 가는 노선을 증편을 해서 하게 되면 확실히 거기서 돈 뽑습니다. 요즘은 뭐 서울 시내도 그렇고 제가 지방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국고에서 다 보조해줘요.
네.
예, 보조해주기 때문에 뭐 그걸로 운영한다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아니 거기로 가는 우리의 손님들이 많이 탈 수 있는 거를 제안을 해주는데 안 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뭔가 좀 합리적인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야, 너희 뒤에 그 모기업이 대기업이잖아. 돈 있어 너희 자꾸 와서 우리한테 돈만 써. 전 그거 너무 싫습니다.
네.
예, 그게 왜 뭐 야구 구단이 하나 있음으로 해서 그 시에 미치는
아하.
네.
간접 경제 영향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왜 얘기를 안 하는 거죠?
맞아요.
예.
예. 자, 그래서 이 창원시와 NC 다이노스 양쪽이 지금 대립을 하고 있는데 연고지 이전 이야기까지 지금 꺼냈잖아요.
네.
예, 이진만 대표이사가.
네.
그러면 이 연고지 이전이 협상용 카드일까요? 아니면 진짜 가능할까요? <laughs> 이게.
일단 현실적으로 쉬운 일은 아니에요. 당장 뭐 내년 시즌부터 간다 이게 안 되는 결정적인
예.
네.
이유가 엠팍이 너무 좋아요.
아, 경기장이.
아, 경기장이?
네.
좋죠.
아, 맞아요.
그러니까 경기장이 좋다는 게 그라운드가 좋고 이 개념이 아니라 울산에 갔다가 막 급하게 돌아오는 것도
네.
네.
사실 이렇게 빨리 돌아오고 싶었겠어요? 거의 6월까지 계약을 해놓은 상태였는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치료시설
네.
네.
뭐 이런 부대시설들이 울산이 좀 부족하다 보니
네네네.
만약에 엠팍에서 경기를 했으면 치료 좀 받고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다음날 또 뛸 수 있는데 괜히 하루 이틀을 쉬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선수들이.
네.
그럼 그 시간이 아깝잖아요. 그 시간이 결국 전력이고 그 전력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승패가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럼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아, 그래 엠팍이 그래도 낫지.
네. 네.
그럼 이걸 만약에 연고지를 옮긴다 손 치면 울산이든 성남이 어디 막 얘기 나오잖아요.
예.
그럼 거기 이 정도에 준하는 구장이 있냐는 거예요. 아직 없거든요.
아직은 없죠.
없잖아요. 그러면 몇 년이 더 걸린다는 얘기인데 이걸 감수하고도 간다? 그럼 진짜 창원시가 온갖 정냄이 다 떨어져서 난 여기 못 있겠다고 가지 않는 이상 쉬운 선택은 아니에요.
네.
네.
추신수 선수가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이제 10개 구장을 다 돈 다음에 제가 물어봤어요. 어디 구장이 MLB 구장하고 제일 좀 느낌이 있다 했더니 엠팍 얘기하는 거더라고요.
네.
여기가 제일 좀, 예, MLB 구장 같은 느낌이 있다고.
예, 예.
예.
저도 거기 들어가 봤는데 그 선수들 훈련하기에 굉장히 좀 잘 돼 있고 웨이트장도 굉장히 잘 돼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 선수들 그 치료하는 그 락커 쪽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안에 그 엠팍 밑에 지하 쪽인가 그쪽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걸로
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이제 그런 시설이 좀 굉장히 아쉽긴 하겠네요. 그런 면에서.
음.
자, 그런데 이제 그러면 계속 이렇게 대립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뭔가 <laughs> 같이 공존할 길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보니까 지금 뭐 창원시 뭐 5급 공무원 몇 분, 뭐 4급은 아닌 것 같은데 보니까 5급, 6급, 7급 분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렇게 회의를 하는 것 같은데 같이 좀 공존할 수 있는 이 협상 테이블을 좀 마련하면서 좀 이야기가 잘 흘러갈 수 있는 부분이 좀 있을까요?
네. 저는 계속 같은 맥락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야구단은 지자체의 하부 조직이 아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파트너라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서로서로 좀 서로 얘기도 자주 하고, 그러니까 형식적인 그런 소통이 아니라 뭐 정기회의 몇 번, 몇 차, 7차, 8차, 10차 해본들 결과물이 안 나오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럼 수시로 그냥 오다 가다 만날 값이라도 만나서 너 필요한 거 없어?
음.
아, 우리 이거 좀, 그럼 거꾸로 창원시에서도 아, 우리한테 이거 좀 해주면 안 돼? 이렇게 좀 얘기가 오가면서 이렇게 그게 다 일상의 소소한 협상이잖아요.
네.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다는 거죠. 10년 넘게.
아.
그러면 뭐 그런 게 약간 하부 조직으로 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너무 드는 게 시의원 한 분은 아니 NC가 창원에 와가지고 지역사회에 기여한 게 뭐 있냐고 이런 말이 왜 나오냐는 거예요.
어. 아, 그렇게 얘기.
그 NC 지금 NC가 잠시 울산 그 경기 못하고 울산 간 사이에 그 일대 상권 어떻게 되는지 다 보셨잖아요.
아. 네네네.
저는 출장을 가니까 모텔 사장님한테 가서 이제 결제하면서 그래서 NC 언제 온답니까?
어.
맞아.
어.
편의점 사장님들도.
어.
네.
어.
아, 우리 계속 이러면 큰일 나는데 약간 이런 식이에요.
그러겠네. 음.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기여한 바가 없다 그러면 말이 안 되죠.
아, 야.
예.
아, 그래서 이 갈등을 좀 빨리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이 21가지 요구사항 지금 하나씩 하나씩 좀 들어주다 보면은 그래도 좀 풀리지 않겠습니까?
맞아.
하나씩 좀 뭔가 수용할 수 있는 거 좀 창원시가 수용해 준다면은 좀 그래도 좀 합의점 찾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물론 예, 우리가 내부 상황 사정은 모르니까 뭐
근데 이걸 뭐
네.
사정은 다 있어요. 근데 분명히 해법은 있다는 거죠.
그럼요.
예, 해법은 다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김도영 기자 말씀하신 것처럼 같이 상의를 하고 풀어나가야지. 제가 알기로는 저도 이제 몇 번 말씀드렸었는데 NC뿐만이 아니라 지자체에서 필요할 땐 불러요.
네.
구단의 것도 고위 관계자를 부릅니다.
들어오라고.
예, 예, 들어오라 그래요.
들어오라고.
그리고 요구를 해요.
네.
아.
아, 이거는 좀 뭐 기업 차원에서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라고 요구를 해요.
네.
그거 정말 비일비재하거든요.
아.
예, 비일비재한데 그런 거 아쉬울 때는 손을 벌리면서 이쪽이 아쉬울 때는 그거 아마 이런 말씀도 하는 거예요. 국민의 세금을 함부로 쓰냐고. 아, 근데 아까 이걸 공짜로 지금 하는 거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돈 받아서 만약에 창원이란 도시에 NC가 없었더라면 그 330억이라는 돈이 어디서 굴러 들어오겠습니까?
음.
그게 쉬운 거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무조건 공짜로 우리가 가서 해줘 이게 아니기 때문에 서로의 의무 지켜야 될 거, 아, 내가 받았으면 받은 값을 해야죠.
음. 맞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맞아요. 이 330억 이미 다 완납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몇 년 전부터 택진이 형이 안 보이더라고.
네.
네. 네.
NC파크에 안 보여. 예전에 많이 갔잖아요.
아, 참. 좀 안 보인 지가 꽤 되긴 했어요.
꽤 됐죠?
꽤 되긴 했어요.
네. 아, 예전에 많이 갔어요.
네.
근데 물론 뭐 모기업이 힘들다고는 바쁘시긴 한 것 같은데 예전에 야구장 많이 갔거든요.
네. 네, 모기업이 힘들어서 그런지. 네. 네.
그리고 우승까지 시켰는데 요즘에 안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창원시 때문에 그러신 건가?
네.
바쁘셔가지고.
네.
<laughs> 예.
<laughs>
네, 뭐 이야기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좀 합의점을 잘 찾고 같이 건강하게 좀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